낮에는 이제 다른 일을 하면서 밤에는 이제 DJ를 하고 그러던 중에 이제 아이엠에프를 맞았죠.
음. 네.
구십칠 년도, 구십팔 년도였었는데 그때는 정말로 절망이 가득했었고, 그때 이제 제가 하고 있었던 일이 이제 세 가지 일이었었는데, 낮에 이제 회사를 다녔고, 네, 밤에 이제 DJ 두 타임을 뛰고 있었는데, 제가 세 군데 다 그만둘 줄은 몰랐었죠.
맞아. 어. 음. 네네. 아, 회사도 다니셨고, DJ 두 탕 뛰고. 어.
다 그만두게 됐는데 저를 좀 이쁘게 보셨던 사장님 중에 한 분이 이제 음악실을 다시 하나 여셔가지고 제가 들어갔었죠.
네. 음.
거기서 이제 음악을 막 틀고 있는데 제 목소리가 이제 길에 막 퍼지고 있었죠.
네. 어.
그 목소리를 듣고 저를 찾아서 올라오셨어요.
네.
프랜차이즈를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좀 함께 하고 싶다.
어. 자기가 이제 프랜차이즈 차릴 건데 같이 하자는 거네? 그게 뭐였어요?
네네네네. 헤리피아라는 브랜드였었는데 뭐 이벤트 사업부를 운영을 했었고요.
아, 헤리피아, 거기서 뭐 하신 거야, 그럼?
그 회사에